안녕하세요, 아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자유형 롤링입니다. 롤링은 어디에 쓰일까요? 이제 자유형과 배영에 롤링은 쓰이고 접영과 평영은 웨이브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자유형 롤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롤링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팔 동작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입니다. 팔 동작을 빠르게 하면 추진력을 얻을 수 있고 물의 저항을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롤링이 제대로 된 경우에 이제 몸이 대각선으로 이렇게 해서 비스듬하게 떠 있게 되는데, 이때 대각선의 발차기가 가능하게 돼요. 그래서 이 대각선의 발차기는 이제 팔 동작 할 때 이렇게 교차될 때 균형을 잡아줄 수 있다고 해요. 이 롤링을 이제 몸을 회전하는 걸 이제 지상에서 물속에서 하는 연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에 글라이딩 할 때 어깨 라인에 손 수평을 유지하는 게 원래 이게 맞는데, 이 어깨 위주의 수평을 유지를 하면 어깨가 많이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저 같은 경우 약간 내려줘요. 그러면 어깨가 좀 더 편해지고, 이 상태에서 다리를 약간 뒤로 빼고, 이 상태에서 원래는 이제 손을 당겨주면서 몸을 회전을 시켜주는 게 롤링인데, 여기서 손을 반대손, 당겨주는 손, 반대손을 밀어주면서 손을 당기면 몸이 회전이 더 편해져요. 그래서 밀어주면서 당겨주면 회전이 더 편해지고, 만약에 회전이 잘 안 되는 사람 같은 경우는 골반을 돌려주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골반을 돌려주면서 하면 훨씬 편해지고, 여기서 하나 더 팁은 손을 글라이딩 한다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밀어주면서 밀어주면서 회전을 시켜줘야 글라이딩이 더 잘 돼요. 여기서 그래서 밀어주고 당길 때 반대손 밀어주고, 반대손도 당기면서 밀어주고, 당기면서 밀어주고. 그래서 지상에서 이제 만약에 이제 롤링을 연습을 할 때 지상에서 연습을 해줘야 물속에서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상에서도 내가 내 몸을 못 가누는데 물에서는 절대 될 수가 없다고 생각해서 먼저 지상에서 연습을 하고, 이런 식으로 당기면서 반대로 이렇게 연습하고, 또 하나 더 하면 내가 몸이 잘 안 돌아간다 그러면 머리까지 돌리시면 돼요. 머리, 머리까지 같이 돌려주시면 몸이 다 회전이 돼요. 호흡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다시 회전, 회전, 다시 호흡을 한다고 생각하고 회전, 그리고 밀어주고 회전, 밀어주고 회전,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일단은 수영장 가서 할게요. 이제 수영장에 와서 이제 지상에 한 연습을 이제 여기서 물속에서 하는데요. 이제 처음에는 이제 킥판을 잡고 이제 당겨주면서 미는 연습을 하고, 이제 몸이 잘 안 돌아간다 싶으면 이제 머리도 같이 돌리면서 이제 몸 회전을 더 잘 되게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반복 연습을 하면서 이제 보시면 계속해서 이제 물에서 연습해 보는 거예요. 이제 머리도 돌려서 몸 돌려보고, 이제 앞에 보면서도 몸 돌려보고, 이제 여기서는 이제 물속이니까 이제 손바닥으로 물을 느끼면서 밀어주고, 항상 이제 손을 당길 때는 반대 손을 밀어줘야 몸 회전, 롤링이 아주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계속 반복 연습하면서 어느 정도 좀 익숙해졌다 싶을 때 이제는 이제 앞으로 나아가면서 할 거예요. 제자리에서 연습을 많이 했으면 이제 다음 단계로 이제 앞으로 나아가면서 이제 몸 회전, 롤링하는 연습을 해볼 거예요. 이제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손 당기면서 몸 회전, 손 당기면서 몸 회전, 그리고 한 번 하고 멈추고 한 번 하고 멈추는 게 더 효과적이고, 잘 되면 이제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이렇게 나가면 되고, 이제 아까 말했듯이 이제 몸이 회전이 잘 안 되는 것 같을 때 이제 머리도 같이 돌려주면서 회전. 이거는 이제 호흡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호흡을 한다. 그냥 왜냐면 호흡을 하면 몸의 회전이 더, 롤링이 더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양쪽으로 다 오른쪽 호흡, 왼쪽 호흡 하면서 몸의 회전을 연습을 계속 하는 거예요. 자, 좀 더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돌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킥판 잡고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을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킥판 없이 이제 물에 떠서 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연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